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s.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저희 지금 일산 킨텍스 놀러 왔다가 캠핑제국 김영석 대표님 만났습니다. 근데 보다가 제가 너무 예쁜 차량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네. 아,
뭐냐면 이거 이천사백이십만 원짜리 차에 감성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로디, 로디.
야, 나는 진짜 뿅 갔던 게 여기 디피, 디피를 직원분이 하시, 하신 건데 이 입구부터 봐봐요. 이거 이, 이 입구부터 이거 뭐 이거는 뭐 저기 뭐 포함은 아니지만 이런 디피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캠핑을 가고 싶잖아.
아, 여기. 어, 그치. 어, 아유. 바닷가로 갈 것 같아.
그쵸?
어, 그러니까.
그냥 캠핑을 가고 싶은 느낌이야. 이거 봐봐요. 여기 보면 여기도 이제 한 명이 누울 수 있고 여기 시트도 변환이 돼요.
이게 평탄화가 다 되는구나.
평탄화가 다 돼요.
이것도 되나?
예, 예, 이것도 돼요. 이것도 돼서, 아, 나 물어봤거든. 그래서 성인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고, 이거 얼마나 아기자기해.
음,
이거 테이블 봐봐요. 편하진 않겠지.
아.
하지만 진짜, 야, 연인들의 캠핑카. 이거 싱크대.
싱크볼이 있네?
예. 싱크볼까지. <laughs> 그렇죠?
이건 청수가 어떻게 들어가?
아, 그래요?
아, 밑에야, 밑에? 아, 컨트롤 올라가는
아하. 음.
되게 특이하네.
그쵸?
혹시 레이가 얼마 정도 하더라?
예, 예.
이게 제가 한때 탔었잖아요.
뭐, 뭐, 천이백, 천오백, 뭐. 아, 이거를요?
창업하고 초창기에 레이 탔었어요. 캠핑제국 처음 만들고 초창기 때 레이 뭐 법인차로 개인 사업자 할 때 뽑아갖고 한동안 타고 다녔죠.
아, 레이.
레이가 되게 활용성이 좋거든.
근데 보니까 대표님이 레이가 의외로 잘 어울리실 것 같아.
음. 그렇죠. 뭐, 뭐, 말이 좀 뼈가 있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뼈가, 뭐, 뭔 뼈가 있어. 완전히 그냥 몸에 딱 달라붙는 어떤 그런 상 같고, 예, 여기 앉아 있어도 보시, 보면 머리도 안 닿아요.
네. 이게 되게 높아서.
예, 공간이 꽤 넓고, 느낌이 너무 좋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데 봐봐요. 여기, 여기 이렇게 발, 이렇게 걸터 앉아서 앞쪽에 바다고 생각을 한번 해와봐. 예? 느낌 자체가 너무 좋잖아요.
이게 문이, 이거 알아요?
예, 예.
레이 문이 구십 도로 열리는 거 알아?
오, 그런, 오.
이렇게 열려갖고, 이거 활용도가 그래서 여기서 어닝 설치, 아, 이게 어닝 이런 게 있네.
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피아마가.
이거는 옵션이라 그러더라고요. 오, 어, 어닝하고, 이 루프 박스. 이거는 뭐 당연히 옵션을 해야 되겠죠.
근데 위에 보니까 옆에 차 보니까 데크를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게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아, 이, 아, 이렇게, 이렇게 도어가 개방이 돼서 이런 개방감이 있구나. 이건 진짜 좋다. 일로, 이쪽 뒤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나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디피를 해고, 이거 얼마나 좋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 가격이 얼마예요?
이게 이천사백이십만 원. 예.
차값 빼고.
차가 포함해서.
여기 하부에 이제
이거 봐봐요. 이날, 이거 티비, 티비도 너무 귀여워. 자, 여기 이 부분도 보시면, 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비가 올 때 생각을 해봐. 비가 올 때 이걸 열어놔두면 비도 안 들어와. 예?
텐트도 칠 수 있을 것 같아. 타프 쳐갖고.
예, 예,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그냥 뒤에 바닷가 보면서 발 설랑설랑 하면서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이 느낌. 그리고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위에는 이제 다 옵션 사항이긴 하지만 이거
루프킹!
루프킹에서 제작한 roof rack 중에서 뭐 내가 봤을 땐 최고 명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위에 이 데크.
Roof rack.
야, 이거 올라가서 위에 또 이거. 야, 내 차하고 비슷하잖아요. 응? 느낌이 좋아. 이거는 저가 모델이에요. 이게 천팔백 얼마였더라? 예, 예, 이건 저가 모델. 예. 근데 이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아, 이거 모기장 있어야 돼.
예. 뭐 이런 것도 옵션이겠죠. 이것도 얼마나 잘 해놨어.
여름에 없으면 안 돼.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너무 잘 만들어놨어. 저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정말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 젊은 분들.
근데 여기 문은 구십 도로 안 열려요.
아하.
여기 여기까지.
어. 아, 저기만. 아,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저기 유일하게 레이가 저쪽은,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여기 뒷문은 또 이런 식이야.
예. 아하.
근데 저기는 슬라이딩이잖아. 그러니까 저쪽은 완전히 롤스로이스처럼 개방이 확 돼버리는 거야, 이렇게.
아. 아, 그렇네.
응. 이렇게 되는 거지.
이야, 이 봐라.
이게 레이의 장점이에요, 이게.
이야. 레이 너무 예뻐요, 정말.
이게 또 층고가 높아서 머리도 안 닿고 앉았을 때.
예.
그러니까 이게 될 수 있는
시트 색깔도 예쁘고. 아, 진짜 너무 예뻐요. 나 볼수록 너무 예뻐. 여기 위에 보세요, 이거. 조명. 예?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laughs> 아, 아, 내가 이러다가 이거 내 차 팔고 레이로 가는 건 아니겠지. 그러진 않을 거예요, 저는. <laughs> 네. 근데 너무 가격 대비 너무 좋, 너무 제품이 좋아요. 너무 좋아. 어떤 것 같아요?
거예요.
예.
레이는 대체로 가격대가 보니까 아까 이천육백만 원,
예. 예.
뭐, 제일 비싼 게 뭐, 나이트? 아, 프리미엄.
음, 이천사백이십만 원.
이천사백, 차가 포함이잖아.
우리 제품은, 예. 차가 포함이죠.
차가 포함 이천사백이십이면 괜찮아.
이천사백이십만 원. 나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그죠?
응.
일반 자동차 사는 가격 아닌가?
응. 근데 이제, 스피드나 그, 그런 힘이나 그런 거는 딸리긴 해.
예, 예.
이 칠십 몇 마력밖에 안 되거든, 이 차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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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그거 빼고, 빨리빨리 달리면서 사바퀴 달리기엔 좋지.
예, 음,
딱 출력 하나 낮은 거 빼고는 단점이 없어요.
음, 음. 아, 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예, 제가, 제가 지금까지 캠핑카 구경하면서 이렇게 흥분하면서 본 게 저 처음이에요, 진짜. 진짜로.
이게 카라반테일 아니야, 여기?
<laughs> 카라반테일.
카라반테일.
예. 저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음을 알려드리면서, 로디.
아, 이름도 로디야, 로디.
예. 좋습니다. 자, 오늘의 로디 구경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바이바이. <laughs>